안녕하세요. 타로앤소울입니다. 이번 영상의 주제는 변덕스러운 상사의 결정이 매번 바뀔 때 어떻게 해야 할까입니다. 회사에 꼭 이런 상사 있어요. 오늘은 이렇게 하라고 하고 내일은 또 그걸 또 바꿔요. 그러면 일은 진도가 안 나가고 또 그 일의 마감 시간은 다가오고, 아, 진짜 화나죠. 이럴 땐 그 상사와 어떻게 일을 해야 할지 타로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자, 먼저 카드를 한번 뽑아볼게요. 자, 레노먼드 카드 두 장을 먼저 뽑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타로 카드를 한번 뽑아볼게요. 자, 먼저 그 상사는 도대체 왜 그렇게 변덕스럽게 일을 결정을 자꾸 바꿀지, 왜 그런지 4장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그럼 나는 그 상사와 어떤 식으로 좀 일을 하는 게 그런 좀 변덕스러운 그런 상황에서 현명하게 헤쳐나갈 수 있을지 4장을 한번 뽑아봤어요. 자, 스프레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스프레드 마쳤고요. 카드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. 네, 7번 펜타클 카드고요. 네, 8개의 지팡이 카드가 나왔어요. 네, 4개의 펜타클. 네, 2개의 컵 카드가 나왔습니다. 자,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상사가 도대체 왜 그렇게 변덕스럽게 맨날 결정을 좀 바꾸는지 한번 볼게요. 일단 기본적으로 그 상사는 조금 되게 신중한 사람이에요. 어떤 일을 할 때 급하게 하진 않고 뭔가 계속 오랫동안 이 결과가 좋아지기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의 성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무슨 일을 좀 빨리 해서 실패를 하더라도 빨리 하고 거기에 그게 좀 잘 안 됐으면 보완하고 또 하고 해서 좀 마감 기간까지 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좀 완벽주의자죠. 어떻게 보면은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뭔가 좋아질 거를 기다리다가 나중에 거의 다 임박을 해서 그 결과물을 내놓는 그런 스타일이 있어요. 아마 지금 이 상사분이 그런 스타일이에요. 뭔가 쉽게 빨리빨리는 안 하고 한번 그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으면 오랫동안 이걸 좀 끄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가 잘못되면 계속해서 그거를 바꾸고 빨리 끝낼 생각보다는 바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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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서 결국에는 마감 시간까지 끌고 가는 그런 기본적인 그런 성향입니다. 자, 8개의 Wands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이거는 좀 주변에서 아니면은 그 위에 이 팀, 이 그 상사보다 더 윗사람 아니면 회사에서 이 결과물을 좀 빨리 내달라고 이렇게 요청이 온다는 거거든요. 계속해서 급하게 이거는 빨리 해야 된다 라고 요청이 오더라도 지금 4개의 펜타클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<clears throat> 이 상사는 자기 것만 챙기고 있어요. 이거 어떻게 보면 좀 욕심일 수도 있고, 어떻게 보면 조금 뭔가 팀을 위해서 회사를 다닌다기보다는 본인의 욕심을 좀 채우려고 욕심이 있고 자기가 가지고 가는 게 있어야지만 뭔가 업무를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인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늦어지고 변덕이 심한 거거든요. 자, 두 개의 컵 카드가 나왔어요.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자기가 손을 잡았죠. 다른 사람과 손을 잡았는데 이 컵 또한 그렇게 끈끈한 신뢰 있는 그러한 관계는 아닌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뭘 계속해서 마음이 바뀌어요. 잡는 손에 따라서 계속 마음이 바뀐다. 그러니까 뭔가 일은 빨리빨리 진행을 시키는 스타일은 아니고 뭔가 내 거는 가지고 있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자기 기준에 맞춰서 업무를 진행을 하게 되고 이게 나한테 좀 뭔가 해가 되고 득이 없다 싶으면 계속해서 그거를 바꾸는 거예요. 하루에 몇 번씩 바꿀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자고 일어나면 계속 바꾸는 거예요. 그런 스타일입니다. 어떻게 보면 좀 욕심쟁이, 자기 거, 자기 위주, 이런 게 좀 깔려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런 상사, 변덕쟁이 이런 상사와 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나는 그럼 어떻게 맞춰서 일을 해야 되냐? 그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Page of Wands. 네, 4개의 지팡이가 또 나왔고요. 네, 6개의 펜타클. 네, 8개의 컵 카드가 나왔습니다. 네, 해석을 해보면, 이런 상사, 변덕이 많은 이런 상사 밑에서 일을 하려면, 자, 이 지금 Page of Wands 카드하고 4개의 Wands 카드가 나왔는데, 그림을 잘 보시면 되게 춤을 추고 있죠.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춤을 추고 있어요. 말 그대로 이 상사, 변덕이 심한 이 상사의 그런 스타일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나만의 것을 좀 즐기면서 하나씩 주라는 거거든요. 이 사람은 자기한테 이익만 되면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만약에 이 상사가 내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렇게 바꿔줘 그러면 그것만 딱 바꿔주시면 돼요. 그걸로 바꾼 다음에 여러 가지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틀어지는 일이 있을 거잖아요. 바꿨기 때문에. 그러면 그 틀어지는 일까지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. 오히려. 오히려 생각하지 말고 그냥 바꾸는 것만 바꿔주시고 마음을 편하게 가지시라는 거예요. 이게 좀 무서운 게 뭐냐면 결국은 자, 떠난다는 거거든요. 이 상사와 일을 이제 더 이상은 할 수는 없어요. 자, 어떤 거냐면 지금 여러분은 이 카드를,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결국에는 이 사람, 이 상사와 변덕쟁이 이 상사와 오래 일은 못합니다. 결국은 뭐 인사 발령이라든지 다른 뭐 지정으로 가시다든지 다른 곳, 조금 다른 회사로 갈 수도 있고요. 그렇게 떠나게 돼요. 결국은 조만간 헤어지게 된다는 거예요. 이 상사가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이 딴 데로 갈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변덕스러운 거에 휘둘리지 말고 어차피 헤어질 사람이에요. 조만간. 조만간 헤어질 사람이기 때문에 그분이 원하는 것만 바꿔줘요. 그 일이 마감을 시간을 넘기든 아니면 이것 때문에 결과가 틀어지든 간에 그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말라는 카드들이 나왔어요. 이게 좀 뭐 회사의 입장으로 본다면 <laughs> 지금 업무가 참 엉망진창으로 돌아갈 수도 있긴 한데 그렇더라도 오늘의 질문은 이런 변덕쟁이 상사와 맨날 이렇게 결정을 좀 바꾸는데 이런 사람과 어떤 식으로 조금 업무를 해야 되나 이거에 대한 카드이기 때문에 뭐 좀 해달라는 것만 해주고 그 나머지에 대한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. 결국은 헤어질 사람이다. 이렇게 카드가 나왔습니다. 자, 오늘의 조언점을 한번 볼게요. 자, 타워 카드가 나왔고요. 레이디 카드가 나왔어요. 자, 이 카드의 의미는 이 지금 위에 변덕스러운 상사, 매번 결정이 바뀌는 이 상사가 여자분일 수가 있어요. 여자분이고 그분은 이 스타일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. 깨지지 않는 성탑이 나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그 변덕스러운 이 상황을 불만을 갖고 내 스스로가 힘들고 불만이 많고 지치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안 바뀌어요. 안 바뀌고 그 상사가 여자분일 확률이 상당히 많아요. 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이 변덕스러운 사람이 여자 상사고 그 사람은 바뀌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조만간 뭐 빠른 날 올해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년 상반기일 수도 있어요. 결국에는 같이 이제 일을 안 하고 떠나 헤어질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시고 해달라는 대로만 해주세요.
그거에 대한 책임은 어차피 이 상사가 지게 돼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 해달라는 것만 하고 그렇게 이 상사를 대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타로의 조언점이 나왔습니다. 자, 오늘의 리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이 변덕스러운 상사의 그 결정에 잘 대응을 하시길 좀 바라겠습니다. 타로앤소울과 함께 더 많은 리딩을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